마멀 버스터.
Choose where you're landing.
온나나.
How about this? That's money.
흐아! 땅에 떨어진 박스. 장갑.
It's a start.
든든하네.
Hello there.
어이 깜짝아. 에이씨, 아군이었네.
위에서 소리 난다.
우리 갈게.
Καλυτερεύουμε.
기다려봐.
아이고, 싸우는 중.
내 근처에 있다. 니네 쪽으로 가야겠다.
Right.
우주전쟁이야?
Ammo. Close one.
누구야 이거? 야, 사운드 나는데?
총알.
바로 아래 있다. 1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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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층. 야, 1층에 개 많아. 야, 그리고 얘네 지뢰다, 지뢰다. 싸우지 마라, 실내에서. 지뢰야, 지뢰.
집에 두 명.
아, 너무 아파. 아니, 벽을 왜 이렇게 친 거야?
집 안에 지뢰 있어.
Be aware of your location, contenders. Sectors are starting to collapse.
와. 아, 너무 안 맞는다, 오늘, 저격. 아! 어허, 미친네, 오늘. 뭐야, 이거 왜 일로 와.
어디서 싸우고 있어?
저 멀리서. 개 멀리. 근데 너무 안 맞는데? 그냥 빼야겠다, 이거. 저격 쓰기 싫어졌어, 지금. 적폐라는데 내가 이렇게 못 쓰는데 적폐일 리가 없잖아.
I've strayed too far away.
너 인성 문제 있어?
Right.
저 있네.
Reload, come on. Oh no, they're down.
Sectors are about to collapse.
잡았고.
아니, 셀보 이거 진짜 개오바잖아! 야, 씨발.
That didn't work.
아, 뭐야 얘 어떻게 알아 나.
까비. 너무 아깝. 총이 없다. 총이 없다. 뭐야 이거.
아, 깜짝이야 씨발.
씨발, 딴 데 가야겠다. 아예 일로 갔네. 와, 좋다. 딴 데 간다. 안녕. 칼로 맞는 건가? 칼로 두드려 패면은.
야, 내꺼 내 여기 와.
잡았다.
다시 와. 다시 와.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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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아, 파밍하라고. 먹을 거 많다고.
여기도. 아, 네, 갈 수가 없다.
Alle βλάκα.
필. 죽어, 필이다. 내거 놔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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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줘. 아, 저걸 못 잡네. 너무 아깝고.
야, 한 팀 또 있다. 한 팀 또 있어.
야, 이거 위험하다, 이거.
Perfect.
딴 데로 간다, 이거. 딴 데로 가자, 이거.
Reload. Come on.
나 총알 없어서 나 딴 사람 치. 어, 뭐야, 이거.
Sectors are about to collapse.
아니, 공중부양하는데 어떻게 맞춰? 나 공중부양하는데 이걸 맞추네.
두 팀이다, 두 팀. 두 팀이.
도망가. 어우, 킹부지리. 어우, 킹부지리. 어우, yes, 킹부지리.
한 명 다운. 한 명 잡음.
Not bad. Not bad.
총알 없다.
Ready for business.
총알, 총알, 총알.
Close.
어?
Όχι ρε εσύ.
어? 올라왔다.
Warning.
올라왔다.
Sectors will soon be collapsing.
올라왔다, 올라왔다. 코모도 파워. 코모도 파워. Nice.
아, 들어가.
Restore my echo.
Nice.
Καλυτερεύουμε.
이거 먹어라.
Restoring your memory, Echo.
부활 중.
Restoring your memory, Echo.
아, 움직이면 어떡해. 다 살렸는데. 아, 가만히 좀 있어, 제발.
Restoring your memory, Echo. Welcome back.
다 살렸는데, 이 미친, 이 돌았나.
Just my luck.
아, 저한테 어그로 끌렸다. 아, 다 살렸는데.
Close one.
도망가야 돼. 어, 디탭.
The low gravity event is about to start.
라이온이구나.
Oh no, they're down.
쟤 또 죽었어? 큰일 났네.
살렸었어?
어, 살렸어, 내가.
Sectors are starting to collapse.
That's better.
사운드 너무 많이 나. 도망가야지.
どこへ行くんだ？
The low gravity event is
아유, 뭐야, 이거. 아, 뭐냐고, 이거.
Right?
아, 씨. 아, 진짜.
Take cover.
아, 이 저중력 때문에 도망을 못 갔어. 어, 잡았다. 하나 잡았다. 아이씨, 이거 덧 깔아놓은 거 이게 한 건 했네, 그래도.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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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이거 살려볼만 찾는데?
Restore my echo.
아, 뭐야.
Nice.
Καλυτερεύουμε.
야, 싸우고 있다.
어우씨, 야, 어떻게 할까? 낄까 말까? 나 총 없어. 총 없어. 싸우지 마, 싸우지 마. 나 총 없어. 템이 하나도 없어, 나.
야, 저택에 사람 있는 것 같아. 사람 있다.
오케이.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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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앞에 있다. 올라왔다. 2층으로 올라왔다. 저기 있다. 한 대 맞춰놨다.
I need a moment.
아, 저 필, 필, 필.
야, 싸운다. 다른 애들 싸우고 있어.
하나 컷, 하나 컷, 하나 컷. 밑에 하나밖에 없다, 그리고.
다른 애들 죽었어. 다른 애들 죽였어.
그래? 내가 잡았는데, 방금 이거는?
조심하세요.
도망간다, 나. 아, 나 딴 데로 간다. 나 찾지 마, 그냥.
collapsed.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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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있다, 있다, 있다.
Let's get over there.
어, 은신 썼다 얘. 어디 갔지? 살려볼까? 어, 있다 있다 있다.
Hello. Hi. Nice to meet you.
다, 야, 가뒀다 가뒀다 가뒀다. 다 필, 다 필, 다 필. 딱딱딱딱딱딱딱딱. 다 잡았다 다 잡았다 다 잡았다.
잡았어, 잡았어.
Reload. Come on. Who's the winner?
Need a
Restoring your memory, Echo.
Nope.
아니
Nope.
Up and up.
나이스.
아니 왜 자꾸 비비는 거야?
Nope.
Sectors are about to collapse.
Restoring your memory, Echo.
이걸로 와, 이걸로.
Restore point.
야, 저 못 살려. 저 뭐 아이템들이 겹쳐 있어가지고. 아이템이 겹쳐 있어. <laughs> 일로 오라고! 아니 아이템이 겹쳐서 못 한다니까. 지금 뭐 말을 안 듣냐 이렇게.
Don't forget. Not bad. Not bad. On the up and up.
Non più tra i farfalloni amoroso.
바다 없어진다. 싸우는데?
싸운다. 싸운다.
뒤에 적 있다 봐.
저 있어?
몰라, 뒤에 적 있다고 ping 찍었어 지금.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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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확인함.
어, 거기 ping 찍는데. 곧 없어진다 바다. 이거 없어지면 싸우는 것도 나쁘지 않다 이거.
저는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우리 신경 쓰지 말고 가야 돼.
Let's go. Let's get over there.
A sector has collapsed.
한 대 맞춰놨다 일단.
Reloading.
나 우선 나감.
Εντάξει είμαι.
조심해. 나와, 나와, 나와.
Άρε βλάκα.
저 왜 또 딴 데가 있어, 혼자.
아, 똥꼬야. 쟤 저기 있어서 우리 못 와. 일로 못 왔어. 일로 오는데 내가 그래서 도와주러 가려고 한 거야. 근처에 있다.
Be aware of your location, contenders.
어, 뭐야?
Sectors are starting to collapse.
바로 옆에도 있다. 바로 옆에도 있다. 아씨.
야,
뭐야, 따라온다 끝까지?
핵이야, 쟤.
뭐네? 왜네?
나 라이언 그거 wingman 있지?
어.
헤드 맞고 터졌어.
Take cover.
아, 너랑 겹쳐져 있었는데 헤드 맞고 터졌어.
어떻게 알아? 내 대인데. 어. 설마. 설마 씨발 하루인데 그렇게 핵 만나기가 쉽다고?
The infinite ammo event is ending.
아, 나 핵 안 믿을래. 아, 짜증나게 하네 또 게임. 내가 맞아보질 않아가지고 모르겠다.
아, 가까운 데가 하나도 없네.
아,
그나마 가까운 데가 저기다.
Sectors are about to collapse.
아, 오늘 하는 플레이 진짜 영상 쓸 게 하나도 없다. 내 dead movie special이나 만들어 달라 해야겠다.
I haven't forgotten you yet.
야, 쏜다, 쏜다. 야, 니 쏜다.
이거?
I haven't forgotten you yet.
친구야, 니 쏜다.
와, 아, 그냥 살리네? 야, 여기 있다.
Incoming threats. Enemy near.
딴 애들이랑 싸운다. 딴 놈들도 왔다. 또 딴 놈들도 왔다. 이거 싸우는 소리 듣고. 아, 나 이 전투민족들 다 왔어, 다 왔어. 아, 어떻게 빤스런 쳐봐.
무섭다, 데스.
여기도 있다.
Warning, watch out
Enemy
야, 이거 도망치면 하는데?
for collapsed sectors.
안 보이게?
You're the last one. Complete the mission.
올라간다. 옥상, 옥상 올랐다. 니 뒤에.
Let's get over there. Enemy near.
들켰다. 빨리 도망가, 도망가. 으아!
아,
Mission failed. We'll get them next time.
아, 똥꼬 한지로.
개빡치네.
어, 4kill 했네 그래도 나.
나 딜은 진짜 많이 넣었는데.